반갑습니다, 여러분. 뱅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어렵게 말차 두바이 초콜릿, 말차 두바이 쫀득 쿠키 사왔습니다. 여기 말차 두바이 쫀득 쿠키 사왔습니다. 두쫀쿠, 말차 두쫀쿠 사왔습니다. 이거 지금 보시면 6,000원짜리거든요. 6,000원짜리. 6,000원. 쪼만합니다. 요만합니다. 요 케이스가 크고 작습니다. 요거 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차 두쫀쿠 먹방입니다. 초코를 사려고 했는데 초코는 지금 여기 지금 카페가 1시에 열어서 20분이면 다 완전 전량 품절이 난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다음에 가려면 1시에 딱 가서 20분 안에 사면 초코 두쫀쿠를 살 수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말차 두쫀쿠. 지금 2시 반에 사왔더니 지금 말차 두쫀쿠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사왔습니다. 이거 말차 두쫀쿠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 작습니다. 바로 열어서 보시면 말차 두쫀쿠 요만하죠? 찹쌀떡만 합니다. 찹쌀떡보다 작아요. 이렇게 요만합니다. 예, 요게 6,000원, 6,000원짜리. 초코 두쫀쿠, 말차 두쫀쿠 있는데 초코 두쫀쿠는 1시에 열어서 20분이면 바로 품절입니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차 두쫀쿠, 장안의 화제 말차 두쫀쿠 먹어보겠습니다. 초코가 느껴지네요. 말차 맛도 느껴지고 초코 맛도 느껴지고 이렇게 안에 대고 한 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바삭바삭하네요. 바삭바삭하고 말차하고 초코 향하고 같이 들어와요. 근데 알고 그래서 그런지 약간 마시멜로 느낌도 나고, 신기한 맛이 나네요. 바삭바삭하면서 초코 향인데 말차 향이랑 섞여가지고 이렇게 같이 향이 같이 들어오는 느낌. 한 번 더. 이게 초콜릿인데 안에서 초코 맛도 나는데 이 안에 들어있는 이거 있죠. 가루 같은 거, 그 파스타치오인가? 그거 갈아서 놓은 거, 그게 같이 어울려서 들어오면서 단 초코 맛이 나면서도 쌉싸름한 느낌이 나는데 또 쌉싸름한 걸 또 초코가 이렇게 감싸면서 그러면서 초코의 식감이 아니라 바삭바삭한 그런 식감을 주네요. 맛이 되게 신기하네요. 쌉싸름하면서도 씹히면서 이게 바삭바삭한데 또 초코 맛이 올라오니까 약간 좀 신기한 맛이 납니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중에 다음에 초코를 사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점은 한 별 4개 정도. 한 번 정도 먹을만한 것 같습니다. 한두 번 정도 말차는. 근데 이제 초코를 좋아하니까 초코 다음에 또 한번 한시에 줄 서갖고 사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